가자, 가자, 가자.
도핑한다.
오이 빠지지.
<laughs>
아니? 가자! 야, 오이파 아닌데? 야, 가자!
됐어.
들어가, 계속! 야, 그냥 들어가.
아, 그치.
무시해. 다 무시해, 그냥. 죽어도 상관없어. 져도 상관없어. 그냥 존나게 밀어.
나 살,
다는 무시해. 그냥 존나게 밀어.
<laughs>
<laughs> 나 또 밀러간다.
도일.
아, 존나.
여기서 방금
아, 한쪽 다 되는 게 존나 멋있다, 지금.
야, 이거 완전 진짜 제대로인데? 휴돈도 지금
야, 저쪽 지금 멘탈 나왔거든.
솔직히 말해, 기지 숨석이네.
야, 오늘, 야, 무시해. 왼쪽에서 까, 우리.
왼쪽으로
어, 정말 오른쪽 갈 거 생각하고 있거든, 지금 우리 또. 무시해, 왼쪽 가.
호자 딸까?
야, 내 차례로 닥테하고 또, 저 한방 너무 하다. 차례차례로 닥테를. 야, 너 먼저 가. 나 갈게, 곧.
야, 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 마를이 이쪽으로 올 삘이거든, 살짝.
그냥 가라, 그냥 가라. 저쪽 지금 시야 확보 안 됐다, 이거.
야, 사 번 먼저 밀어, 그냥.
아, 필요 없어. 우리 호자 따라갈 거야.
필요 없다. 어차피 쟤들 두 명 남았다.
야, 호자 따자, 우리.
그거 좋네.
<laughs> 내가 몸빵 썰게.
으,
한 개 더 밈.
어, 상관없어. <laughs> 호자 따, 그냥.
어, 얼, 얼굴, 얼굴 썼다. 얼.
보자, 보자 따고 있나?
야, 이 병신아.
호자 반피.
아, 무시해, 무시해.
아, 용성 소리는 들렸는데, 아! 저, 저격.
저저 지금 한타도 제대로 못해.
아니네.
저쪽 한타 못한다, 이가.
한타 지금 못하고 있다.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최소 몇 명 왔음, 쟤들.
불쌍하네, 한타 못.
야야, 다음에 있다, 얘가.
한, 어,
지금 레벨, 아, 이십 대면, 이쪽에서 더 쓰고, 여기서, 쓰고, 아니, 그럴 필요 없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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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야, 야, 사반에 저 도통을 쓰고, 그 다음에 우리 그냥 다 들어가자.
이쪽, 이쪽 있다, 이쪽. 이쪽.
어, 어.
이쪽에서 도통 쓰면, 도통 쓰고 사 번 빨리 밀고, 센터 밀 거야.
야, 아, 그쪽 도통에서 사범인데 말이야, 도통들이.
일단 돈 모으고.
야, 저 새끼 뭔, 야, 니 거기 대기 까고 있어. 렙 이십이가 니.
어.
이십이네. 돈 있나? 오백.
아니, 난 디티 했는데?
아직.
상품이 없다네.
아, 야. 도통 없지? 아, 도통 없지. 야, 우리가 도통하면 돼.
빨리 온다, 내 무섭다.
나 간다.
니 먼저 가 있어. 내 시야 들켰다. 첫, 오백 원 벌고 갈게.
네, 루이스, 루이스 빠졌다, 지금.
야, 루이스 이쪽에 있거든. 내 오백 원만 벌고 갈게.
야, 포탄이 내 때려 뭐야, 이거.
돈 얼마 있음?
뭐, 어, 야, 그쪽 카이.
도통 쓴다? 뭐임, 얘는?
대기 까고 있는 거지, 이제. 알아채갖고. 괜찮아? 니네 하면 내가 갈 거야. 니네 죽으면 내가 갈 거야.
야, 애들이 한타 하기 싫었나봐.
아이고야.
건물 방어만 안 해.
이제 한타 안 한다, 애들. 다음은 참철 없고요. 오케이, 오백 원 벌었고. 난 간다. 어제 우리 이십 분 전.
야, 진짜 빨리 끝난다, 이거.
야, 저쪽 기지.
횡하다.
야, 갈 준비해. 오른쪽 갈. 야, 아니. 근데 애들 사 번 지키고 있다는 거는 왼쪽 가면, 왼쪽 가면 없잖아.
그럴 수도 있지.
그럼 왼쪽 가자.
일단 이거 먹고 가자. 보충하고 가야지.
그래.
내 먼저 왼쪽 대기 가고 있을게.
우리 덕분에 공지 뜨면 존나 좋겠다.
공기 찍어. 저쪽 이제 멘탈 나간디.
아, 까비.
어, 난 좋다. 난 좋다.
어디로 갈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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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그 철거반 시야 안 지키게 오고.
보자, 따자.
보자, 따자, 보자.
슈터 철거반 밀면, 슈터 철거반 밀면, 밀었다 가자. 아, 아, 카인 카인 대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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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가지 마, 가지 마. 아, 빼자. 아, 어떻게 가야 되지? 이거
이러면서,
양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따로 가야 되는데, 이러면.
아, 내가 휴턴 한 명 땄거든, 저거.
이러면 따로 가야 된다.
일단 대기하자, 대기.
야, 저쪽 지금 못 나와, 우리 때문에. 따로 가야 돼, 이거.
아, 못 들어가. 아, 디티다, 디티.
나 이쪽에서 알아서 갈게.
어, 못.
어, 뭐지, 저거? <laughs> 어, 로라스를 따버렸어.
왜, 뭔데? 어, 잘했어. 나, 나, 닥테 할게. <laughs>
그래. 그냥 들어가셈.
야, 우리 여 호자 있다.
보자. 가자.
저쪽 멘탈 나감, 이제. 어, 루이스 왔네.
다이무지 있다.
아, 텔포.
상관없어. 조카나 도일이야. 나 방템 또 찍었어, 이럴 줄 알고.
호자 따, 호자.
야, 웨슬리도 닥테한다. 야, 웨슬리도 닥테한다, 이제, 이후로.
야, 잡으면 못 밀었어. 못 밀었어.
아!
다 죽었나?
샤드.
웨슬리 형은 무조건 살아있으면 좋다, 우리가.
음.
방어할 사람이 생기기 때문에.
카인 자꾸 우리 욕한다.
아, 무시해라. 아, 또 사 번 가야지.
세상 카인을 신고
아,
야, 호자 체력 몇인데?
해야지.
반, 떠- 한 거의 반일걸?
거의 반? <laughs> 아싸. 갔다 올게.
지금쯤이면 아마, 아마 삼분의 이 정도 됐을걸.
야, 우리 반 고정랩은 가야 편하게 닥테하거든. 근데 뭐 이 라인 밀렸는데?
괜찮다. 니거 호자 딸래? 내 사 번
야, 내 호자 따라갈게.
난 사 번 밀게.
아이고야, 있어도? 내 알바 아닌데? 아, 샹, 말렙. 아이고, 용산 하나 떴네?
여기 용성 떴다. 망할.
아, 조까.
으, 저기다 찍네. 내 몰래 가면 되긴 되는데. 으,
아, 잠만, 잠만, 잠만.
뭐냐.
야, 루이스 궁 없어.
아! 강투창.
애들 한타하기 존나 싫어한다. 와.
야, 사 번 가야 되네. 어제 궁 없, 나 궁 안 썼어. <laughs> 저, 저, 진짜 메탈 나갔다, 지금.
렉슬리 어디다가 핵 쏠까? 렉슬리 어디다가 핵 쏠까? 이쪽이다. 아, 싹게 썼는데. 아, 아무도 안 맞죠?
아, 안 빼줘.
아, 아깝다. 말렌도 안 맞았다. 심지어. 핵펀치, 핵펀치, 핵펀치. 어퍼. 아, 머큐리.
아, 저쪽 카이 지키고 있구나.
네, 호자 따라가자, 일단.
우리가 하려면 카인을 따야 된다.
기다려봐.
야, 호자 따라가자.
지금 기지 지키는 애가 카인,
아, 저쪽 지금 다 모으고 다 내보고 있다.
카인하고 루이스가 안 와.
신발 찍을까나? 뭘 찍지? 아, 이 카인이다.
어, 시야 안 보였네.
아.
아이고야, 내 아빠 아니야. 웃자라고. 스웨이트!
아.
검, 저쪽 진짜 건물 없다.
도통을 쓰고 싶은데
잡혀가, 바로.
도통 쓰고, 대기 탔다 가라, 그냥. 일단 도통 써라.
공지 따야 돼, 공지.
여기서 쓰면 좀 안 좋을 건데.
거기, 야, 호자 니 시야 잡힌디, 이제. 잡혔다, 니 시야 잡혔다.
안다.
호자, 저, 통화에서 시야 보인단 말이야.
아, 나한테 좋은 게 있었구나.
아, 맞다, 니 벽궁 있었지. 어, 내가 부숴야 되나?
난 좋은 미끼가 되었다.
저 어디로 들어가야 돼, 도대체?
웨슬리가 저 핵 좀 쏴줬으면 좋겠는데, 건물에다가.
어, 닦아, 내가 부숴갈 거야.
이속히 빨고 가지.
이속기, 아, 이속기시 없네. 어이구야, 얼어버렸네.
어, 어, 어이구야, 아이고, 드라이 아이스 평타를 선물해주는데, 아이구야, 어머?
조까, 아, 루이스 궁 없고, 나 궁 있고.
죽었어요. <laughs>
그냥 다 함께 가야겠는데?
어, 일단 돈 모으자.
어?
돈 모으고,
나 백오십오, 아이, 난 필요 없어. 난 자체 도, 도일기, 도수, 좀 그렇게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야, 다 오른쪽에서 가자, 그냥. 그니까, 카이 세트 때문에 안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가자.
오케이, 오케이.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이거, 세 명이면 한 명이 애 보거나 해도 되니까.
근데 그것보다 지금 돈이 부족하거든.
야, 대기해라. 내가 곧 갈게.
돈 좀 모으고. 됐다?
야, 가자, 그냥. 내 점프기어 타고 갈게.
그래, 빨리 와.
멘탈 붕괴 시켜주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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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으, 이게 어, 으, 으,
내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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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얼!
으, 내가 미끼가 됐나.
어, 그런 듯하다.
건물에 초보 스트레이트 박아야 돼.
아, 아깝다.
안 돼.
도통 쓰고 들어갈걸.
실패했어. 야, 저쪽 완전 기지한 방어인데?
야, 일단 내 도통 있거든.
아, 그래?
도통 남아 누구 또 있지?
야, 좌우로 덮칠까, 그냥?
아니다, 그건 힘들다.
아유, 그, 저쪽 지금 한 조금만 대충 보고 있잖아, 보면은.
Y존, Y존, Y존 덮쳐야 돼.
야, 니들이 들어가.
아까 Y존은 힘들고,
내가 벽, 칸까지 지켜.
야, 그러면, 야, 내가 왼쪽 갈게.
일하자.
뭐,
일단 왼쪽일 때가 한 명이 들어가.
어, 어. 내가 더 갈게, 왼쪽.
그 다음에 시간차로 오른쪽에 두 명 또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 내가 먼저 왼쪽 들어갈 거야. 어디로 해서 가야 되는지 알지? 아, 저 머리.
어.
내가 왼쪽 들어갈게. 내가 왼쪽 일부러 카이 센트리한테 보일게.
아, 근데 오른쪽에 카인이 있다.
아, 내 카이 센트리 먼저 알아서 온다, 저쪽 애들.
<laughs>
야, 우리 대기, 대기, 대기.
니는 그쪽 계속 가갖고 대기하고 있어. 난 애들 시야에 일단 카이 센트리 보이면 말할게.
내, 내가 지금 시야머라서.
준비됐나? 카이 왔다, 이쪽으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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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왔다. 내, 내 보일게, 이제.
아, 이제 다 입을 수 있다.
아, 잠깐만,
아,
내 보일게. 내
여기도 있.
뭔데, 이제는.
보였다! 내 보였다. 내 보였다.
나도 보, 우리, 나도 보였다.
어? 니는 어쩌다 죽었냐?
어, 장작패기 한 대 맞고.
아, 그냥 들어가야지? 나 이속도 빠는데? 아이고야. 다 막고 있네, 이제.
이구야.
애들이 우리 죽음에 찾으러 온다, 와.
샬럿 그냥 나가?
아, 얘 뭐 하는 거야? 빨리 가란 말이야, 임마. 어이구야.
오. 야, 네 친구 있다, 저기. <laughs>
샬럿.
한 명 성공했네, 다행히.
초스는 박았다.
한번 시비가 먹고, 한번 저쪽에 또 놀려가. 님들, 우리 이제, 닥테, 할게요.
안 할게요. <laughs>
구라.
코로나.
그러노.
아, 안 돼, 안 돼. 뭐, 구라긴 구라하는데. 일단 말레 지고 있네.
말랭이가 지금 너무 잘 지키고 있어서.
야,
야, 이 세 방향에서 덮치긴 해야 되는데, 이거 어렵다, 그게.
어. 어느 방향에.
또 호자 유인해갖고,
내가 호자한테 초스를 박아야 되는데. 한 판 아무도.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님들아.
어, 멘탈 나갔나 보네.
나 그냥 맨날 나가지, 씨.
<laughs> 저것도 게임하게 둬야지.
아, 있네. 도통 켜야지. 아, 도통 왜 이쪽에서 가나가냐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로라스가 오죠.
드래곤 물쿠.
야, 카이나, 카인 지키고 있다, 이번에. 물크 조, 물크 깨, 낀다, 조심해라. 카인하고 루이스 지키고 있더라.
얘 뭐이?
카인하고 루이스 지키고 있다, 지금.
도망쳐야지. 오메.
야, 이제, 그- <laughs> 야, 저 새끼. 결세 타고 온다, 루이스. 야, 카인 있디.
아,
호자 따라, 그냥.
예.
야, 가게.
예.
건물 데미지 막았나? 아, 나 이제 그냥 한타, 한타 해야 되나?
응.
한타 안 하면 지겠는데, 저쪽 레벨 때문에. 나 레벨 이십팔이야, 아직도. 저쪽 다 오십 갔는데. 아, 근데 존나 웃기다. 야, 트룸 먹어서 공지까지 나와봐라. 진짜 지기겠다.
아.
다음 트럭 시간이 어떻게 되지?
아무튼 몰라, 곧 나올걸?
진짜, 이번에, 지금 림
약간 시간을 내가 못 봐갖고.
근데 저쪽 트룹 편하게 못 먹어.
먹고 좀 커야 될 때다, 우리. 우리 레벨 봐라.
일단 리모크 크고. 저쪽 트룹 못 먹어, 우리 때문에. 어이. 튀어야지, 튀어야지, 튀어야지.
으, 으, 으. 어허, 막타. 막발. 전에. 저격 두 번 날렸네.
수고.
강해져서 돌아와라.
강에서 돌아오시.
<laughs> 돌아오지. 어, 저 미친놈.
아, 존나 웃겨. 제발.
야, 도통이 때가 점프 기어로 보내줄까?
가야지. 뀨.
저쪽이가. 내 재밌게 해줄게.
뭐. 어떻게 도통 보내게.
있어봐. 어? 도통을 보내주려고.
도통, 어떻게 보내게.
점프 기어.
점프기가 탄다, 도통.
도통 타나?
야, 카인이 닥쳐왔다.
어, 탄다. 봐라, 탄다, 얘가. 정면에 저 따충 갖고 뭐 하려고.
야, 우리 그냥 트름 먹어.
다이무스 온다. 이에스 뭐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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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오케이!
오, 오, 으,
지, 닥테 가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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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야, 빨리 온나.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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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이무스 있다, 이쪽에.
어?
다이무스.
아, 상관없다. 다이몬드 내가 맡으면 된다.
다이무스,
이티.
가자. <laughs>
루이스다.
미안해, 형.
아이고, 나 뒤졌고.
이렇게.
나도 뒤졌고.
아, 일단 참 철을 끌 게 뻔한데, 안 끝내.
야, 근데 지금 웨슬리하고 큐토이 제일 잘해줬어. 닥, 우리 닥테 받고 오니까 존나 닥테하다,
어.
아하.
지금.
얘한테 뭘 안 하고 잘해줬다.
호세야, 제발. 야, 호자
호자 왜 이리
야, 호자 죽여라.
딸 수 있겠나?
아프냐?
비 뿌려라, 비.
호자 딸 수 있겠나?
비 뿌려라.
그게 말이야, 내 이제 딸피거든. 아, 아, 저, 왜, 아, 저 왜, 저 카, 카인 저, 야, 호자 딸피다, 호자 딸피.
아, 아까비.
혼자 딸피가. 누가 때려주겠노, 이제. 철거반. 아니네. 전지, 아씨.
아, 호자 딸피인데, 핵펀치 박으면 되는데.
큐터라고. 큐, 호자, 딸피.
호자 딸피. 궁, 궁 박으면 되는데, 핵펀치 없나? 없나?
됐어!
있네. 아니, 없네. 야, 어네, 저걸.
이제 끝났다.
어?
끝나. 아, 웨슬, 카인 때문에
끝났다고? 지랄 마. 나 낚시 칠 거야.
도통 누구 있는데, 지금?
나, 안 썼다.
그러면 양쪽에서 도통을 쓰고 들어갈래?
그럴까?
아, 도일 세 마리하고, <laughs> 도일 세 마리하고 타라하고 샬럿 가면 된다.
헐. 아이고야, 아프다.
너 나와.
어, 죽었어.
몇 초?
어, 나 사십 초.
사십 초 기다리면 되지.
레벨 삼십일이라고.
아, 그냥 트룹이. 아, 뭐야, 얘는?
야, 근데 저, 저, 호서 없네.
얘 뭐이? 어메?
저 사람들을 위해서 강해져야 돼.
뭐냐? 얘, 얘들 뭐 하는 거냐, 지금?
강해져. 강해서
얘들 지금, 지금 뭐 하는 거냐?
돌아가지.
에... 에...
저, 저 진짜 멘탈 없겠다, 진짜.
으, 로아스 뭐 하냐?
말렌 튀고.
말레나 가면 안 돼. 나 너를 얼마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괜찮아.
아, 도통 점프기어 태우고 보내야겠다.
내가 밀어줬어. 좋았어.
나와라, 도통.
나 도통이 있음, 지금.
나 도통 켰다.
됐나? 다이머스 절로 갔네. 야, 참철 썼다. <laughs> 야, 참철 썼다, 쟤 지금.
<laughs> 도통아, 진짜. 미친 새끼.
저 새끼, 새끼 애가 궁 낭비.
야, 가자. 가자, 야, 우리.
뭐야, 얘는. 뭐한 녀석이야, 얘는.
야, 웨슬리가 잘해주고
나 박자 이다.
아!
있어.
된다.
아, 조까.
좋았어. 으.
아!
으. 으, 핵펀치. 전지. 개바다, 얘는. 야, 이제 삼 단계 아이가, 이거.
<laughs> 어.
삼 단계 전지 에반데.
너네 꼭 너네가 너무.
좀 이따 쏴주겠지. 장군님 간다, 이제.
죽지.
야, 미안. 아, 우리 같은 놈, 그게 문제는, 우리도 우리 같은 놈을 많이 만나봐갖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니까 저격 그딴 게 뭐임? 전지 있는데.
끝났지, 이미.
지금, 저쪽 멘탈 나갔다, 그냥.
일단 이 이속해서 빨고 휴톤이 끝낼 것 같은데.
게임하기 싫을 것 같아.
휴톤이 끝낸다 이거.
존나 개피 남았다.
쇼토리 끝낸다고, 조카 내가 끝낼 거다.
아, 뭐 얘들 이거. 으. 우후, 어. 으어. 녹화했다. 야, 이걸 녹화했다.
야, 또 하고 마지막에 자막에 있다, 이가.
나도 녹화했다.
같이 게임해준 님들 감사해요. 이렇게 쳐줘라.
종민들 죄송해, 종민들 죄송. 기.
어차피 닉네임도 그 다 있기, 저장돼 있기 때문에.
아, 존나.
야, 이판 개질이네.
이거 프린트 스크린 하고.